안녕하세요, Chaos입니다. 오늘의 컵밥은 햄버거 덮밥. 오뚜기 3분 요리 그거 레트로 햄버거 좋아했었는데 햄버거 덮밥 조리법은 이렇게 간단합니다. 용기에 밥이랑 소스 넣고 2분간 전자레인지에 데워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일단 숟가락 딴 데 좀 치워놓고 밥부터 먼저 개봉하겠습니다. 어야? 이렇게 용기에 밥을 넣어주시고요. 아, 흘렸다. 지기 넣어주시고 <coughs> 소스 요거 넣으면 됩니다. 이번엔 간단하네. 덮밥 소스만 넣어서 같이 렌지에 돌리면 되니까. 덮밥 소스를 넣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개봉하면 3분 요리 그것처럼 들어있으려나? 미트볼. 여기 보시면 햄버거 덩어리가 들어 보이죠? 자, 햄버거 소스를 여기 밥에다가 뿌려줄게요. 덩어리 한 덩어리 들어있고, <coughs> 오우, 소스 꽤 나온다. 자, 소스를 좀 붓고, 데미그라 소스. 매운까지 달달 짜야지. 그래서 맛있지. 3분 그거 요리 중에 햄버거 그 맛이랑 거의 비슷한데. <coughs> 자, 다 짰어요. 양버섯도 덩어리째 있는 것 같은데 3분 그거 요리에는 그 덩어리, 버섯 덩어리 뭐 이런 게 토핑 이런 게 없는데 영어는 있네요. 그럼 이거 2분간 데워 오겠습니다. 자, 햄버거 덮밥 2분간 렌지에 데워왔습니다. 뚜껑 덮어서 그거 해야지. <coughs> 데워왔고요. 햄버거 크기는 이 정도. 3분 거기보다 좀 사이즈 많이 작긴 작아요. 대신에 뭐 양송이, 야채 뭐 이런 게 위에 일반 3분 요리 거기에는 없었거든요. 이런 게.
없었는데 있고, 뭐 좀 더 고기뿐만 아니라 야채랑 버섯 같은 게 더 같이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보면 고기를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그러면 고기가 두툼하게, 고기 두께는 한 1, 2cm, 3cm 될 것 같긴 한데 정도고요. 향기는 꽤 좋고요. 데미그라소스랑 <coughs> 이렇게 조금 잘라서 밥이랑 같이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위에 토핑은 오뚜기 3분 그거랑 거의 똑같다 보시면 돼요. 대신 토핑에 뭐 야채 이런 게 더 들어갔다고, 소스도 맛도 비슷하고요. 밥이랑 비벼서 먹어도 되고, 이렇게 고기 햄버거의 느낌과 데미그라스 소스 밥. 집에 뭐 밥만 있다면은 그냥 오뚜기 3분 요리 그 햄버거만 사더라도 1,000 몇백 원씩이라서 더 비슷한 가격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맛도 똑같이 동일하고 뭐 다 똑같이 오뚜기에서 나온 거긴 하지만 요게 좀 더 고급 버전이라고 약간 느낌이 토핑하고 뭐 이런 거 따져보면은 맛은 별점 5점에서 제가 좋아하던 그거라서 별점 4점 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팔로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바이바이.